자, 여러분, 전편에 이어서 이번, 이번 편에서는 입사식 노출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전편은 반사식 노출계의 특장점들을 알아봤는데요. 이번 편에서는 입사식 노출계의 특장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제가 지금 들고 있는 게 이게 입사식 노출계입니다. 이거는요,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면 들어오는 빛을 바로 잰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반사식 노출계에서는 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까? 색깔에 따라서 노출 보정을 해줘야 된다. 극단적인 흰색이라든가 극단적인 검은색일 때는 노출을 분명히 조정을 해줘서 가야 된다는 얘기인데요. 이 입사식 노출계에서는 그거를 하실 필요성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반사가 돼서 들어오는 빛이 아니라 들어오는 것을 그대로 빛을 재기 때문에 그러한 편리성을 갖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이거의 불편한 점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 저쪽 뒤에 저쪽 뒤에 빌딩이 큰 게 있다. 그걸 찍고 싶다. 근데 그 수십 킬로, 수킬로 밖에 있는 걸 가서 재고 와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 불편함은 있지만 보통 우리가 촬영을 할 때는요, 그냥 이렇게 앞에다가 놓고, 안 보이시죠? 이렇게 하니까 안 보이시죠? 이 앞에다 놓고 이렇게 재고 그 노출값으로 찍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 단독 노출계이면서 입사식 노출계들은 대체적으로 strobo 또는, 아, strobo는 틀린 말이라 그랬죠. 틀리진 않지만 정확한 용어는 스피드라이트라 그랬는데요. 저도 strobo strobo 많이 그러네요. 이 스피드라이트를 잴 수 있는 노출계의 기능이 있어갖고 보통 광고 사진을 하시는 분들이나 스튜디오에서 패션 사진을 하시는 분들은 거의 다가 이 노출계를 사용하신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입사식 노출계는 색깔에 따른 노출 편차는 일어나지 않는다. 그냥 여러분들이 재는 노출대로 찍어주시면 된다. 다만 내장식 노출계라는 것은 렌즈를 통해서 들어오는 빛을 재기 때문에 어떠한 렌즈를 쓰는 거에 따라서 자동적으로 보정을 좀 해줍니다. 이거는 이제 고급 단계에 들어간다는 얘기, 들어가는 얘기인데요. 망원 렌즈는 길죠? 그래서 들어오는 거를 조금 조정을 해갖고 정확한 노출값을 주는데, 이런 단독 노출계는 렌즈, 즉 사호 카메라, 사호 카메라 혹시 아시나요? 카메라들 이렇게 막 사진관에서 쓰는 거 또는 광고 스튜디오에서 쓰는 카메라들이요. 그건 벨로우즈가 늘어남에 따라서 노출 보정을 해줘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건 공식이 있습니다. 그래갖고 그거에서 해주는데 그거는 나중에 고급 강좌일 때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대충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입사식 노출계는 어떻다고요? 들어오는 빛을 재기 때문에 측광, 색깔에 따른 측광 오차가 좀 많이 존재하지 않는다. 그냥 무시하고 그대로 찍어줘도 된다. 근데 반사식 노출계는 어떻습니까? 반사되는 빛을 재기 때문에 색깔에 따라서 노출을 조정을 해줘야 된다. 대신에 팔십 퍼센트 이상의 한 단색이 존재할 때에 의해서 그렇다는 얘기죠. 요즘 나오는 카메라들은 어떤 카메라들, 예전에 니콘 에프 파이브인가요? 필름 카메라였는데요. 그거는 색깔까지도 인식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전에는 십팔 퍼센트 반사율을 갖는 노출계에 맞춰져 있었는데 이 에프 파이브, 에프 파이브란 카메라는 빨간색, 파란색 뭐 이런 칼라까지도 인식을 해갖고 노출을 측정, 측정을 해주기 때문에 크게 색깔을 보정해주거나 그렇지 않고 정확도를 유지해줬었던 카메라입니다. 어우, 그 기능 보고 저는 아주 뭐라 그러지, 센세이션이 일어났다 그러나 뭐라 그러나 뭐 하여간에 굉장히 놀랬, 놀랬었죠. 아, 기술이 그렇게까지 발전이 되는구나. 그래서 우리 것처럼 사진을 전문적으로 공부한 사람들이 필요가 없을 수도 있겠다. 왜? 이런 기능적인 관점에 의해서는 그런 것들을 알고 있어야지 노출 보정도 해주고 막 그러는데, 그렇지 않고 요즘 또 디지털 카메라들은 포토샵으로 인해서 노출 보정도 어느 정도 굉장히 조절을 자유롭게 해줄 수 있으니까 그런 제약에서도 많이 벗어나지요. 자, 노출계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노출계는 무엇일까요? 빛을 어느 정도의 농도를 내가 가질 것이냐에 대해서 측정해주는 기계, 그럼 그, 그런 기계 장치 또는 거기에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눈다. 반사식 노출계하고 입사식 노출계로 나눈다. 우리가 <clears throat> 카메라에 있는 것들은 거의 다 내장형 노출계라고 그러는데, 내장형 노출계는 반사식 노출계다. 반사식 노출계라는 것은 무엇이다? 피사체에 반사되는 빛을 카메라에서 잰다. 그래서 이 반사식 노출계의 기준점은 십팔 퍼센트의 반사율을 갖는 삼십 퍼센트 농도의 그레이 카드, 즉 회색 카드에 맞춰져 있다. 그래서 하얀색, 스키장이나 이런 극단적인 하얀색을 찍게 되면 두 스텝 정도를 열어주고 노출을 보정해주고 찍어야지 흰색이 흰색으로 나온다. 반대로 검은색을 찍을 때는, 극단적인 검은색만 찍을 때는 두 스텝 정도를 더 조여줘야지. 아, 말이 꼬이죠? 조여, 조여, 조여지. 조여, 조여, 조여지. 그러면 뭐 여섯 스텝을 조여줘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게 아니라 두 스텝을 조여주면은 검은색이 검은색으로 나온다. 가장 중요한 거는 그렇게 하는 데 있어갖고 여러분들이 노출이 오버나 부족이 될까봐 고민할 필요가 없다. 왜? 한번 찍어보시고 실험 삼아 찍어보시면 답이 바로 나온다. 그렇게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입사식 노출계는 노출을 피사체에 들어오는 빛을 바로 재기 때문에 그런 노출에 보정을 해줄 필요는 없다. 다만 멀리 있거나 이럴 때는 부정확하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또는 거기까지 갔다 오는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 스튜디오나 이런 데서 거의 많이들 쓴다.
어, 그 다음에 또 여러분 우리가 응용적으로 쓸 수 있는 걸 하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스키장이나 이런 데 가셔갖고요, 반사가 너무 심해갖고 두 스텝을 열기가 고민스럽고 좀 더 정확한 노출값을 얻고 싶다면 항상 그레이 카드를 갖고 다니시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시고요. 그레이 카드가, 그레이 카드를 대고 이렇게 찍어 보시면은 그 노출값이 정확하다고 볼 수 있고요. 만약에 그레이 카드가 없다 그러면 여러분들 손바닥 있지 않습니까? 손바닥을 대고 찍어 주셔도 거의 같은, 거의 비슷한 노출값을, 평균치 이상의 노출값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손바닥은 안 갖고 다니지 않습니다. 손은 항상 갖고 다니는 거잖아요. 그레이 카드가 없을 때는 손을 한번 이쪽으로 측광을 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 다음에 노출계가 많이들 발전들 해갖고요. 요즘은 예전에는 그냥 중앙중점 측광. 아, 가만 있어봐. 요거는 내용이 길어질 것 같은데요. 어떻게 할까? 다음 편으로 넘겨볼까요? 지금 몇 분 찍었죠?
육 분 칠 분 되옵니다.
네. 지금 육 분 칠 분인데요. 이, 이거에서 또 길어지면 한 편 보기 너무 지루하니까요. 노출 측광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뭐냐면 측광 방식이라고 그러는데요. 캐논, 니콘, 캐논, 캐논, 니콘, 캐논이래. 니콘, 캐논, 뭐 소니 전부 다 측광 방식들이 다분할 측광이라든가 중앙중점 측광이라든가 스포트 측광 이런 것들을 혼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수업을 할까 말까 하다가 지금 생각이 났는데요. 다음 편으로 이어갖고 거기까지 마무리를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